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 케어TV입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주제입니다. 치매가 의심될 때 도대체 어느 병원을 가야 하나요? 우리 동네에서 치매 검사가 가능한 병원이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큰 병원에 가야 하는지 동네 병원에서 되는지 헷갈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어디에 계시든 치매가 의심될 때 정확히 어디로 가야 하는지, 또 병원마다 어떤 진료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검사를 받아야 조기 발견이 가능한지 전문가 수준으로 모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치매 의심될 때 처음으로 가야 하는 곳 전국 공통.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대학병원을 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이 권하는 첫 단계는 치매안심센터 또는 지역보건소입니다. 왜냐하면 무료 초기 검사 가능합니다. 간이 인지기능 검사 MMSE 즉시 가능. 필요하면 협력병원으로 바로 연계. 검사 결과가 의료보험과 연동됩니다. 진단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음. 결론, 가까운 치매안심센터 1차 방문은 필수. 2. 2차로 가야 하는 병원 전문 진단이 가능한 기관. 초기 검사에서 의심 소견이 나오면 그 다음 단계는 다음 의료기관 중 하나입니다. 신경과 가장 추천. 뇌 영상 촬영 MRI CT 가능. 인지기능 정밀평가. 약물 치료 즉시 시작 가능. 진행 속도 예측 가능. 정신건강의학과. 우울 불안 등 감정 변화 동반 시 매우 중요합니다. 치매와 우울증 구분 필요. 수면행동 문제 치료 강점. 노인병내과. 고혈압 당뇨 등 전신질환과 함께 관리. 약물 부작용 최소화. 노인 다중질환 관리 특화. 결론. 증상이 순수 기억력 저하 신경과, 감정행동 변화 동반 정신건강의학과, 전신질환 많음 노인병내과. 3. 3차로 가야 하는 곳 대학병원 치매 전문센터. 여기는 정밀 진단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다음 조건이면 대학병원 권장. 65세 이전 기억력 저하 조기 발병 위험. 가족 중 치매 환자가 있음. 매우 빠르게 악화됨. 이상 행동이 갑자기 늘어남. 약물 반응이 좋지 않음. 대학병원에서 가능한 검사. 뇌 MRI, MRA. 뇌 PET 아밀로이드 PET 포함. 뇌혈류 검사 SPECT. 신경심리검사 K-WAIS. 유전자 검사 APOE 등. 4. 지역별 추천 진료기관 가이드. 서울. 치매안심센터가 구청.
서울대병원 신경과, 세브란스 치매센터, 국립중앙의료원 신경과, 보라매병원 노인병센터, 경기도 분당서울대병원 치매센터, 아주대병원 신경과, 경기도 치매광역센터, 부산경남, 부산대병원 신경과, 동아대병원 신경과, 각 구군 치매안심센터, 대구 경북, 경북대병원 신경과, 계명대 동산병원 치매클리닉, 대구광역치매센터, 광주전남, 전남대병원 신경과, 조선대병원 노인병센터. 5. 치매 조기검사 필수 검사 리스트. MMSE 간이 인지검사. 치매안심센터 병원 어디든 가능. 점수로 현재 인지 상태 즉시 파악. 혈액검사, 갑상선 비타민 D 부족 등 치매처럼 보이는 질환을 구분. 뇌영상검사. MRI는 가장 정확. CT는 빠르고 비용 저렴. 신경심리검사 MP 검사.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진행. 기억력, 언어력, 집중력 등 세부 분석. 초기 치매 진단에 매우 중요. 6. 병원 고르는 팁. 신경과 전문의 치매 진료 경험 여부 필수. PET 장비 보유 여부 대학병원. 치매안심센터와 연계가 잘 되는지. 가족 상담 프로그램 존재 여부. 진단 후 재활치료 작업치료 가능 여부. 마무리. 오늘 영상은 치매가 의심될 때 대한민국 어느 지역에 계셔도 정확하게 어디로 가야 하는지 한눈에 정리해드렸습니다. 어르신들은 정말 어디부터 가야 하는지 모르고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정보가 단 한 분에게라도 도움이 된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한 가치가 있는 영상입니다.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의 건강과 복지를 위해 가장 필요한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